이번에는 우리 검전기에다가 손가락을 댔다가 떼는 그 문제를 한번 생각해 볼게요. 우선 첫 번째로, 첫 번째로 마이너스 대전체가 다가왔다. 자, 이렇게 지금 그림처럼 마이너스를 띈 대전체가 검전기에 일단 다가와요. 그럼 어떻게 될까요? 요 전자들이 어디로? 아래로? 아, 마이너스 싫어 하면서 이동은 누가 한다? 전자들이 한다. 그럼 밑으로 도망가겠지, 이렇게. 그럼 위에는 뭐가 남겠어요? 위에는 상대적으로 플러스가 남겠지. 자, 이 상태에서 손가락이 딱 온다. 손가락이 왔다. 그럼 어떻게 되겠어요? 아, 어떻게 되냐면 여기 밑에 있는 이 전자들이 어, 도망갈 때를 지금 이 마이너스를 피해서 최대한 멀리 도망왔는데 더 멀리 도망갈 수 있는 손가락을 찾았잖아. 그러면 와, 손가락이다. 저 우주선, 손가락 우주선 타고 도망가자 하면서 더 많이 이 손가락 타고 이 손가락 타고 점프 점프 해가지고 손가락이 더 타는 거예요. 그럼 어떻게 되겠습니까? 결론적으로, 결론적으로 남아있는 이 검전기에는 전자가 이 손가락을 타고 다 많이 나갔으니까 여기는 상대적으로 뭐가 남아있겠어요? 플러스가 남아있겠죠? 이렇게 검전기가 플러스로 대전돼서 남는다 라고 생각하시면 되겠고요. 두 번째로 반대로 이번에는 플러스를 띈 대전체가 다가왔다. 그럼 플러스를 띈 대전체가 가까이 다가오네? 그럼 어떻게 되겠어요? 전자들이 어, 플러스다, 우리가 좋아하는 플러스다 하면서 위쪽으로 냅다 좋다고 뛰어, 이제 올라가겠죠. 그러면서 상대적으로 이 아래쪽은 검전기는 플러스가 되면서 전자가 빠져나갔으니까요. 벌어지겠죠. 이 상태에서 손가락을 딱 댔다? 그럼 어떻게 되겠습니까? 손가락에 있던 전자들마저 여기로 뛰어내립니다. 와, 저기에 좋은 거 있대 하면서 플러스 있대 하면서 뛰어내리는 거예요. 그럼 어떻게 될까요? 네, 검전기가 이제는 마이너스가 더 많아졌으니까 마이너스가 더 많아진 상태가 되면서 검전기가 이렇게 다시 벌어진 상태가 되겠죠. 예, 이렇게 해서 아, 결론적으로 뭘 기억하면 되냐면 이렇게 마이너스 대전체가 다가온 상황에서는 검전기, 손가락을 댔다 떼면은 검전기는 뭘로 바뀐다? 마이너스를 대면은 플러스로 바뀌고, 플러스 대전체를 가까이 다, 다, 다가왔다가 손가락을 댔다가 떼면은 검전기는 마이너스로 바뀐다. 반대로 바뀐다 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이 손가락 문제는, 이 손가락을 댔다가 떼는 문제는 대전체와 반대로 바뀐다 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아시겠죠? 네, 이렇게 해서 검전기와 손가락 문제 해결해 봤어요.